성경 말씀으로 증거하면 이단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전하면 사이비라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호세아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는 이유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식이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려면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성경을 알아야 하나님을 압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모릅니다. 성경을 모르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0절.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자가 있고 허락되지 않은 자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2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비유를 아는 자는 더 받고 비유를 모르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깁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비유로 말하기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이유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4절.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응하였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성경 말씀을 이단이라고 하는 자들은 마음이 완악하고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며 성경을 모르고 비유를 모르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진리를 말하는 자들을 왜 핍박할까요? 요한복음 15장 20절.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예수님도 핍박받으셨습니다. 진리를 전하는 자도 핍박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절. 사람들이 너희를 추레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놀라운 말씀이네요. 진리를 말하는 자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절. 저희가 이것을 행하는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성경을 모르니 비유를 모르고 비유를 모르니 진리를 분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영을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인지 사단에게 속한 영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모르면 분별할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4장 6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로서 나지 아니한 자는 우리에게 순종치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알아야 분별할 수 있고 성경을 모르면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사단에게 속한 자인지 분별하지 못합니다. 성경 말씀으로 증거하는데 이단이라고 하는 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성경을 모르는 자들입니다. 비유를 모르는 자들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듣고도 핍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비유를 배우십시오. 그래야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사단에게 속한 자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모르는 자는 망합니다. 성경을 아는 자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